짠! 이게 뭘까요? 며칠 전에 지인이 추천해줬던 스토어에서 스티커를 구매했어요. 제가 알스 수스가 많이 부족해서 그거 위주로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티커 하울 영상을 찍을 겁니다. 함께 택배도 언박싱 해봅시다. 아, 너무 떨려. 이게 택배가 오후 한 4시? 5시쯤 왔는데 제가 알바를 갔다 와가지고 그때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서 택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뜯지도 못하고 기대된다. 깜짝이야. 아니 나는 스티커가 바로 있는 줄 알았어. 이렇게 포장해 주셨구나. 어떡해. 너무 예뻐. 제가 구입한 스토어는 잠시다락이라는 곳이고요. 그냥 이렇게 봐도 너무 귀엽죠? 너무 떨려요. 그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도 너무 섬세하게 해주셨어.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일단 소개를 하기 전에 저는 총 7개를 구매했고 다 알스랑 수스예요. 지인이 추천해줬던 브랜드? 작가님들? 네, 작가님들이 으나네 작업실이랑 뽈링 이렇게 두 가지였거든요. 그리고 또 귀여워서 다른 거 하나 더 샀어요. 하나씩 볼게요.
얄로그.
먼저 이 앞에 있는 거부터. 이거는 편지 아까. 이게 한자로 써있는데 잠시다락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생각엔 뭐라 그러지? 덤? 네, 보너스가 아니고 덤인 것 같아요. 덤. 이런 홈페이지 창 같은 종이가 있고요. 다꾸할 때 쓰라고 주신 거겠죠? 이 친구 이름은 모르는데 이 이름 뭐야? 동글이었나 이 이름이? 네, 어쨌든 이 친구도 있고요. 잠시다락 스티커 완전 귀여워. 이거는 으나네 작업실이라고 써있어요. 으나네 작업실. 얘는 잠시다락 스티커예요, 얘는. 그리고 얘 이게 뭐지? 오리랑 영국인이에요. 너무 귀엽죠? 완전 쬐끔해. 그리고 폴라로이드 느낌의 종이들. 그냥 A4 종이 재질인데 폴라로이드 사이즈로 되게 감성 있는 이렇게 덤 먼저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스티커를 봅시다.
얄로그.
짠! 이름이 너무 귀엽죠? 봉파벳이에요, 봉파벳. 가격은 ₩2,500. 얘도 알파벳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 곰돌인지 뭔지 알 수 없는 이 동물 친구 이름이 포실봉인 것 같아요. 거기서 따서 봉파벳. 너무 귀여워요. 사실 TMI를 풀자면 제 본진 이름에 봉이 들어가요. 그래서 사실 샀어요. 봉파벳.
네, 빨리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은하네에서 산 거 봅시다. 짠! 으나네 작업실 알파벳 스몰 버전 1 Pastel A, B예요. 각각 2,600원이고요. 엄청 쬐끔해요. 진짜 쬐끔해. 빨주노초 파남보갈 이렇게 샀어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폴링에서 5개 샀네요, 제가. 응? 5개 샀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데.
아, 제가 총 8개 샀었네요. 알스 먼저 볼게요. 이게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게 3,500원이잖아요. 5장 들어있어요. 보통은 한 장 들어있는 게 1,800원? 막 이렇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가성비 좋아요. 그래서 지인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이렇게 파스텔 톤 ABCD 알파벳 대문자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민트색, 연보라, 핑크, 조금 진한 보라, 그리고 연두색. 아마 얘가 파스텔이고 얘가 비비드일 거예요. 얘는 노란색, 갈색, 핑크색, 보라색, 파란색. 이게 약간 애쉬 라벤더 느낌이네요. 파란색이라기보다는. 그리고 소문자도 샀어요. 사실 소문자는 잘 안 쓸 것 같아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소문자도 은근 귀엽더라고요. 산뜻 알스팩 소문자입니다. 얘는 보라색, 핑크색, 연한 보라색, 민트색, 연두색. 뭔가 정의할 수 없는 색깔들이네요. 이렇게 소문자도 샀고요. 이제 적절히 잘 조합해서 쓰면 되겠죠? 아차, 수스 볼게요. 짜잔. 산뜻 수스팩, 비비드 수스팩. 색깔은 같아요, 얘랑. 이렇게 핑크색, 보라색, 애쉬, 라벤더, 민트, 연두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색깔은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짠짜잔, 짠짜잔, 짜잔. 가까이서 보세요. 그렇고요. 비비드 수스팩. 얘도 핑크, 갈색, 애쉬 라벤더, 노란색, 보라색. 이게 애쉬 라벤더, 이게 보라색. 이렇게 들어있네요. 사실 되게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것 같진 않네요. 얘네 보면은 알스들은 이렇게 얘네 둘은 디자인이 똑같거든요. 각져 있어요, 끝에가. 근데 이제 통통이랑 비교해보면 통통은 되게 동글동글해요. 전 둘 다 좋아요.
얄로그.
오늘 산 거 한번 나열해볼게요.
여기 5개가 뽈링, 이렇게 2개 으나네, 그리고 포실봉 봉파벳까지 총 8종류의 스티커를 샀습니다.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 이 스티커들 가지고 다꾸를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